There was a time when you had me falling to the ground, like a king without a crown. Whoa. Why you make it hard? Don't let me down. You might as well be lost, but I'm found. I'm waiting for your love. You just keep me hanging on. And I deserve to stay, and I'll find my way. Just know you're not alone, 'cause I'm your home. I wanna be with you always. Now you're not alone, 'cause I'm your home. Whoa. In the dark we fight, you take the wrong and you make it right. Like a firefly, you are glowing at night. So don't make it hard, don't let me go. I wanna hold you tight when you're cold. I'm waiting for you.
안녕하십니까, SJ 다이캐스트 모터스입니다. 오늘은 또 아까도 리뷰했던 재규어 F타입 쿠페와 메르세데스 벤츠 G63 AMG를 리뷰한 뒤로 이제 포르쉐 928을 한번 출고해볼까 합니다. 우선 이 모델을 어떻게 구입했냐면, 제가 2018년도 오토위크 때 가서 세카이 디자인이란 곳에서 이 모델을 판매하길래 제가 다이캐스트로 아마 한 대 남은 모델을 집어왔습니다. 저도 그런데 상당히 마음에 들어요. 우선 이제 박스 상태 보시면 되게 오래됐다는 게 확실히 티가 나죠. 여기도 보시면 오래된 흔적의 티가 상당히 많이 납니다. 그리고 가격은 참고로 28,000원이었어요. 28,000원이란 가격이 이 좋은 모델을 샀다는 게 전 마음에 들고, 자, 이제 한번 본격적으로 개봉해 보겠습니다. 자, 이제 개봉은 되었고 일단 한번 간단하게 살펴보죠. 우선 전면부는 일단 보시다시피 포르쉐 로고가 조금 표현이 안 된 게 조금 아쉽지만 그래도 헤드라이트나 범퍼 같은데 그런데 범퍼 등 표현도 상당히 깔끔히 잘 되어 있고, 그리고 휠 보십시오. 특히 휠이 되게 올드한 감성을 살려주는 게 저는 가장 마음에 들었습니다. 휠이 가장 마음에 들었고, 자, 그리고 보시면 뒤쪽을 보시면 리어를 보시면 일단 리어 램프 표현도 잘 되어 있고, 여기 포르쉐 로고 특히 잘 표현되어 있습니다. 그리고 와이퍼와 후면부의 와이퍼와 전면부의 와이퍼도 잘 표현이 되어 있고, 자, 이제는 도어도 열립니다. 자, 보시면 이렇게 도어도 열리죠? 자, 이제 한번 내부를 보여드리겠습니다. 정말 내부도 1:43 사이즈지만 상당히 디테일하고 정말 마음에 들었으나 뭐 변속기가 표현이 조금 잘 안 된 게 아쉽습니다. 그리고 조수석 방향도 그러고 조수석 방향이 일단 이래 생겼습니다. 좀 근데 도어가 조금 과하게 열리는 듯한 느낌이 드는 게 조금 아쉬운 면도 있어요. 그렇지만 포르쉐니까 좋게 넘어가 주는 겁니다. 그리고 도어가 좀 약간 옆쪽이 뻑뻑하죠, 운전석 쪽이. 그리고 배기구도 뭐 표현이 잘 됐습니다. 그리고 이게 원래 헤드라이트가 팝업 헤드라이트예요. 이 차도 팝업 헤드라이트인데 여기는 유리 쪽이 올라오는 방식입니다. 좀 약간 독특하게 올라와요. 팝업 헤드라이트지만 일반 팝업 헤드라이트랑 느낌이 전혀 다르게 올라온다는 게 상당히 독특하다는 점입니다. 그리고 서스펜션 쪽도 이러죠. 서스펜션은 뭐 간단하네요. 그래도 머플러 표현이 되어 있고, 뭐 여기 다이캐스트 제조사, 여기 차명도 있습니다. 어쨌든 서스펜션은 구조인 건데, 저의 토탈적인 평가를 보자면 제가 가장 이 모델을 마음에 들었던 이유는 제가 예전에도 포르쉐 924나 포르쉐 944 이 모델들을 많이 좋아했어요. 그리고 제가 개인적으로 포르쉐라는 브랜드를 많이 좋아했었고, 그래서 그런지 포르쉐 928을 또 한 번쯤은 가지고 싶었던 모델 중 하나였습니다. 근데 결론 이 모델을 갖게 된다 해서는 너무 기분이 좋더라고요. 그래서 휠도 보시다시피 정말 올드한 느낌을 잘 살려준 게 저는 휠이 가장 매력적이었습니다. 정말 휠이 정말 매력있었어요. 올드한 느낌을 제대로 살려준 느낌이랄까? 그리고 뭐 헤드라이트 표현서부터 뭐 범퍼 등 표현 다 잘 되어 있으나 여기 로고만 도색해 주었으면 얼마나 좋았을까 싶어요. 로고 도색이 조금 아쉽습니다. 그래도 리어에는 로고 표현이 깔끔히 잘 되었습니다. 리어에는 리어 라이트랑 뭐 여기 트렁크 쪽에 로고 표현까지 깔끔히 잘 되어 있고, 그래서 오늘 출고기는 여기서 마쳐보도록 하겠습니다. 조만간에 또 좋은 다이캐스트 리뷰와 좋은 실차 리뷰로 만나뵙겠습니다. 그럼 그때 만나도록 해요. 안녕.